그 뽐새가 굉장히 조롱조거든.
네.
야, 너네들 검사는 수사 기소 다 못한다며.
음.
근데 우리는 수사 기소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어 나는 이거 못하지. 너네들이 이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조롱한다니까. 난 그게 더 열받는 거예요.
네. 그런.
받아 난 이게.
이 파견된 검사 사십 명이 오늘 오전에 파견검사 일동이라는 명의로 민중기 특검에게 어, 이 의견을 전, 입장을 전달했는데 내용을 보면요. 최근 수사기소 분리라는 명분하에 정부 조직법이 개정되어 검찰청이 해체되고 검사의 중대 범죄에 대한 직접 수사 기능이 상실됐으며 수사검사의 공소유지 원칙적 금지 지침 등이 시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와 모순되게 파견 검사들이 직접 수사와 기소, 공소유지가 결합된 특검 업무를 계속 담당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참. 와, 진짜 열받네.
파견 검사들이 일선으로 복귀하여 폭증하고 있는 민생사건 미제 처리에 동참할 수 있도록 복귀 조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와.